저희 B tv는 완주군에 조성된 수소용기 신뢰성 평가 센터가 장비 결함으로 수년째 제 역할을 못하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린 바 있습니다. 추가 취재 결과 지자체가 지원한 예산 구십억 원이 당초 보조금에서 출연금으로 변경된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막대한 예산이 투입되는 사업에 비교적 지자체의 관리 감독 권한이 덜한 출연금으로 지급한 이유는 뭘까요? 엄상연 기자가 보도합니다.
사업을 앞두고 전북도와 완주군, 전북테크노파크 등이 맺은 업무협약서입니다. 두 지자체가 지방보조금으로 사업비를 교부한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하지만 결과적으로는 지방보조금이 아닌 출연금으로 지급됐고, 지난 유월 완주군 의회 행정사무감사에서 이 문제가 지적됐습니다.
처음에 협약서대로 갔으면은 우리가 정산서라든지 어, 거기에 대한 그 관여를 좀 깊이 들어가서 잘못된 부분을 찾을 수가 있었단 말이에요. 근데 그런 부분이 없다 보니까.
실제 지방보조금과 출연금의 차이는 큽니다. 조례에 근거를 둔 보조금과 달리 출연금은 일반법상 근거가 없고 예산 집행 과정에 있어서도 사후 정산과 잔액, 이자의 반환이 필수인 보조금과 달리 출연금은 개별 지침에 따르도록만 돼 있습니다. 출연금으로 지급된 이 사업에서 장비 결함으로 수년째 정상 운영이 안 되는데도 지자체의 관리 감독이 느슨했던 이유입니다. 그럼 왜 보조금이 출연금으로 변경됐을까? 이 질문에 완주군과 전북도 모두 명확한 답을 내놓지 못합니다.
도 출자 출연기관이에요, 테크노파크가.
예.
근데 거기다가 보조금을 주는 거는 맞지 않을 것 같다고 판단이 돼갖고 출연금으로 간 것 같아요.
적절치 않다라고 한 게 어디냔 말이죠. 도- 전라북도에? 전라북도의 완주군이에요.
그거는 모르겠습니다.
저희 그 예산서상 봐서는 문제가 없거든요. 그 보조금으로 나가, 뭐, 보조금으로 나갔으니까, 자본 보조로 나갔으니까.
취재 결과 당시 전북 테크노파크에서 완주군의 출연금 교부를 요청했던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저희가 보니까요, 출연금으로 교부를 신청한 적이 있네요.
음, 예, 예.
출연금으로 저희가 돈을 맨 처음 받을 때부터 출연금으로 했다는 이게 문서가 있고요.
네. 네.
예, 그리고 또 완주군에서 승인 문서가 있어요.
완주군으로부터 받은 해당 문서에는 군이 출연금 교부를 결정했고 이를 알린다는 내용이 담겼습니다. 하지만 누가 어떤 이유로 최초 보조금을 출연금으로 변경했는지는 아직 밝혀지지 않은 상황. 한편 완주군은 당시 완주군 의회로부터 출연 동의를 받았다며 절차적 문제는 없다고 밝혔지만, 김재천 완주군 의원은 당초 사업비를 증액하는 부분에 대한 동의안이었지 출연을 동의했던 건 아니었다고 반박했습니다. B tv 뉴스 엄상현입니다.